살아계신 하나님, 아픈 자들이 수시로 와서 늘 기도도 받고 가고 안타까워서 내가 오라고도 하는데, 어떤 자는 귀신이 들린 자, 어떤 자는 간질하는 자, 어떤 자는 역시 아토피, 어떤 사람은 대상포진들, 안타까워서 모두 와서 기도도 하더니 그, 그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이 아프고 있는데 오늘도 이들 꼭 기도해 달라고 했어요. 모두 아픈 자들 병원에서 이제 끝났어요. 더 이상 치료도 희망도 잘 쓰지 않고 있습니다. 역시 뿌리 깊은 병들이라. 이런 병들을 하나님의 병원으로 들고 와사오니 나를 통해 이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고쳐주도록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모든 각종 병들과 암적인 것, 그리고 이 모든 치명적인 생명을 앗아가는 병들이 우리들을 항상 사로잡고 묶고 있습니다. 어, 기도하니 이들의 모든 병들을 천사들도 보내고 하나님의 신과 성령의 능력의 신으로 치료하는 광선을 대주시옵소서. 나도 이들 낫기를 기도하고 치료하는 광선을 더 찬란하게 보노니 나아지고 나아질 자들 다 치료해 주시고 강건케 해 주시옵소서. 원하노니 내가 낫기를 원하는 대로 나아질지어다. 건강해지고 그 대신 하나님을 섬기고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성령 안에서 살지어다. 나도 전에 모두 나약한 몸으로서 병들고 신음하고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 나를 낫고 주면은 내가 수만 명을 전도해서 하나님 뜻을 피게 하겠습니다. 결국 하나님 나를 고쳐주시고 지구촌에 그 많은 사람들 하나님께 돌아오게, 수만의 무리가 돌아오게 해줬습니다. 이와 같이 이들도 건강이 회복되면은 반드시 전도해서 많은 생명들 하나님께 돌아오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내가 이들에게 모두 아픈 자, 병든 자, 신앙의 병든 자 치료함을 선포하노니 나아지고 건강할지어다. 마귀와 사탄과 귀신들이 없어지고 오직 하나님이 이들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이 모든 불가능한 병들, 밤을 새우며 괴로워하는 병들, 한탄한 병들, 하나님을 찾으려도 괴로워서 못 찾을 정도로 괴로움을 당하는 병들, 이 모든 병들에서 고쳐지고 성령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건강한 자들이 같이 이 시간 기도해 주오니 건강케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시간에 충성하고 열심히 하는 자들 하나님의 힘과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물질의 축복도 주시고 명예의 축복도 주시고 취직도 잘 되게 해주시고 또 머리가 모든 지혜를 주어서 판단의 지혜에서 잘 감당하며 가도록 축복하오니 일이 잘 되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성령이 매일 함께해 주시옵소서. 성부와 성자 성신이 이들이 함께하고 영원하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정신적인 병들, 신앙의 병들, 또한 육신의 병들을 하나님께 간구하니 다 고쳐주시고 치료하는 광선을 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구하여 싸움나이다. 아멘.